그렇게 1973년 오사범은 태권도라는 이름을 호주 땅에 처음으로 뿌리내리기 시작합니다. 호주 내에서 유일하게 선수 생활까지 해본 입장으로서 태권도 활성화를 위해 참 바쁘게도 활동했습니다. 고수가 없어도 호주 전역을 누비며 태권도 시합을 열고 제대로 된 대회 운영 체계를 만들어가기 위해 쉼없이 움직였죠. 오로지 태권도를 향한 오사범의 정성이 통했던 걸까요? 1975년 제2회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에선 제자들이 은메달과 동메달을 연이어 수상하며 세계 무대에서 주목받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2000년 시드니 올림픽에 태권도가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면서 오사범의 오랜 꿈은 현실이 됐습니다.
서울올림픽이라든지 뭐 바셀로나 뭐 전부 시범 종목으로 했지만 그게 이제 정규 종목으로 채택되면서 호주 올림픽위원회에 차출돼 가지고 그 경기 규정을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1년 동안에.
시드니 올림픽 그 1년 동안 이제 근무하게 되어서 모든 걸 organizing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참 자랑스럽고, 또 그 다음에 이제 pick up 돼 가지고 세계연맹 가서 3년을 근무했거든요. 정년퇴직까지.